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2022년 3월 1일 비트코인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금일 비트코인의 반등세가 다행히도 나왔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자체는 지금 현재 일봉상으로는 13.37% 반등을 했고요. 다른 알트코인들도 다행히 반등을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시장 상황에서 비트코인이 반등을 할 수 있었던 원인으로 꼽히는 건 결국에는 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이제 회담을 개최를 했다라는 부분이 긍정적으로 좀 작용한 것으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회담이 이제 진행이 됐는데요. 지금 어떤 결과치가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딱히 명확한 결과치는 나오지는 않았고, 다행히 며칠 내에 2차 회담을 열기로 했다라는 결과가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다행히 회담 자체가 아주 결렬이 되거나 부정적으로 가지는 않았다는 점은 다행으로 보이는데, 우선 아직까지는 좀 명확하게 지금 안심할 단계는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여기에서 비트코인이 반등을 했다고 해서 이 상태로 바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하기도 참 애매한 상황이고, 그렇다고 해서 떨어진다고도 확신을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상황이 계속 지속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우크라이나 사태가 이 마무리가 되기 전에 아마 신호가 오긴 올 겁니다. 이게 정보가 빠른 쪽에서 먼저 움직일 거기 때문에 아마 먼저 움직이는 그 부분을 우리가 좀 더 보고 파악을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으로 지금 시장 상황이 이 상황이 어느 정도 전환이 된다 싶으면은 아마 방향이 한쪽으로 쏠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그래서 최대한 빠르게 좀 진행이 되길 바라고요. 지금 회담 상황으로는 우크라이나에서는 이제 철군과 영토 반환 요구를 했다고 하고, 러시아에서는 이제 합의 기대할 사안을 찾았다라고 기사에서 나오는데, 제발 빨리 <laughs> 끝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글래스노드의 이제 그 분석에 따르면 지금 이 비트코인 지갑 보유자 수가 대부분 순축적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대부분의 비트코인 보유자들이 이 비트코인을 축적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파란색을 지금 이 비트코인을 보유를 늘리는 쪽으로 지금 이 색이 표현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이제 순축적을 하고 있는 부분은 긍정적이라고 할 수 있고, 근데 이제 소규모 보유자들이 조금 더 늘렸다는 부분은 아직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clears throat> 소개시켜 드렸던 이 MPT 네오위즈 코인이죠. 네오핀, 요 코인이 상장하고 나서 꽤 크게 상승세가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도 지금 상승세가 어느 정도 이제 가파르게 상승하고 벌써 34달러까지 올라왔습니다. 어제 제가 방송할 때만 해도 15달러 선 거의 그 정도였었는데 2배 이상이 올라 버렸어요. 그래서 꽤 많이 올랐는데, 이렇게 이제 상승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유통 물량이 워낙 지금 현재는 적기 때문이라고 지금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시중에 풀린 그 유통 물량이 별로 없다는 거죠, 현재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락업이 풀리고 이제 시장에 이 토큰이 풀리게 되면 이제 그때 가격이 아마 조정세가 나올 수도 있는데, 현재까지는 가격을 그래도 잘 지탱해주는 모습입니다. 아마 네오위즈에서 이걸 이제 컨트롤하기 위해서 초반에 이 유통 물량을 지금 잘 컨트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걸 지금 매수를 하라는 추천은 절대 아니고요. 지금도 많이 상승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선은 여러분들이 시중에서 매수하는 건 신중하게 여러분들이 공부하시고 난 다음에 매수를 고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넷마블 있죠? 넷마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자체 가상자산이 MBX를 발행을 하는 계획을 지금 발표를 했습니다. 3월 7일 날 백서가 공개될 예정인데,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면은 이제 어디로 갈 것인가를 좀 봐야 돼요. 이 MBX에서도 분명히 이 MPT 같은 기회가 분명히 있겠죠. 그래서 이런 기회들이 있을 때 제가 뭐 airdrop이든 관련된 내용들 여러분들이 같이 공유해 드릴 예정이고, 그리고 이 MBX 이제 통화가 앞으로 이제 그 나오는 게 있죠. 클레이스왑 쪽에서 아마 MBX airdrop 방식으로 이제 이 진행이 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들 여러분들 클레이스왑 사용하시는 분들은 airdrop을 이제 생각해 보실 수 있고, 대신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고려하셔야 될 건 이 어떻게 나오느냐가 이제 중요하죠. 이거를 이제 이 MBX 토큰하고 같이 뭐 liquidity를 할지 어쩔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부분을 좀 고려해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이제 과연 여기에만 이제 상장이 될까? 클레이스와만 들어갈까? 여기는 이제 DEX잖아요. DEX고 이제 이 중앙화된 거래소에도 이제 분명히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손꼽히는 거래소 첫 번째 이제 상장을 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곳은 역시 MXC입니다. MXC 거래소는 거래소에서 이제 코인 상장을 가장 많이 해주고 있고요. 이렇게 초반에 상장을 자주 잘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MXC 거래소의 장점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 거래소 상장한다면 아마 MBX도 이쪽으로 먼저 상장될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요. 아니면 이제 뭐 쿠코인닷컴인가요? 쿠코인 거래소가 있잖아요. 거기도 있고 관련된 거래소들 몇몇 개 소형 거래소들에 아마 처음에 상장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런 부분들 참고적으로 보시고 나중에 그런 이제 기회들도 여기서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골든브로스라는 이 게임인데요. 요거는 이제 넷마블에서 나오는 신규 P2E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지금 이제 출시를 3월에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먼저 이벤트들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airdrop 받는 방법, 여기 이제 luxury mystery box airdrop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좋아요, 리트윗, 그리고 팔로우 골든브로스랑 이 아이템 큐브 following을 하면 되고요. 태그를 이제 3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디스코드를 가입하시고 디스코드 이벤트 채널에서 링크를 달아주시면 완료가 되는 이벤트입니다. 뭐 참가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권해드리는데 요거 경쟁률이 <laughs> 엄청 셀 거예요. 그래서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재미로 참여해 보시는 거 권해드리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보실 거 3월 2일에 이 골든브로스 여기서 이 미스터리 박스를 이제 판매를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뭐냐면 그 costume 같은 거예요. 그래서 캐릭터의 이제 costume을 여기서 이제 mystery box를 통해서 받을 수가 있는데, 요거 이제 랜덤입니다. 완전 랜덤 형식이고, 여기서 이제 등급이 SSR 등급, SR 등급, 그리고 R 등급 이렇게 이제 있는데, 뭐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SSR이 가장 이제 희귀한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등급이 나오면 이제 굉장한 엄청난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으시겠죠. 하지만 이제 굉장히 희귀하다는 거. 그래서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고요. SSR 등급은 1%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SR 등급은 이제 72.9%, 그리고 R 등급이 26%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이제 낮은 등급인데, 아무튼 SR 등급만 나와도 괜찮은 시세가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보는데요. 우선 이 첫 번째 내일 이제 3월 2일 날 진행이 되고요. 20시, 예, 저녁 8시에 이제 한국 시간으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디서 하냐면 바이낸스 NFT 사이트가 있습니다. 요 NFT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여기 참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경쟁률이 굉장히 세다는 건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 아마 국내에서 하는 NFT보다 훨씬 더 센 경쟁률을 아마 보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뭐 순식간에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Buy Now에서 이제 이 진행을 클릭하셔서 가격은 299 BUSD, BUSD라고 여기에서 이제 stable coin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stable coin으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총 20개까지 구매가 가능하다고 하고요. 근데 20개를 만약 과연 줄지는 모르겠어요. 사기도 아마 쉽지는 않을 것 같지만 캐릭터들이 앞으로 계속 나올 것 같아요. 여기 그레고리라는 이제 캐릭터, 요 할아버지 캐릭터가 이제 지금 costume으로 이제 메인 캐릭터, 여기서 판매되는 지금 현재 캐릭터가 이제 될 거고, 아마 다음 캐릭터들도 계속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기회들이 계속 나올 걸로 기대를 하고요. 앞으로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관심 있으시면 참가해 보시는 것도 재미난 경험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 유명한 이제 애니메이션이죠. 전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애니메이션인데 이 라바, 많이들 아실 거예요. 굉장히 유명해서. 그래서 이 라바에서 지금 NFT를 이제 minting하는 일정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지금 minting을 그냥 하는 건 아니고 여기에서 이제 그 사전에 이제 presale 사전 구매들이 있는데 이제 제휴를 맺은 곳이 먼저 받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타래나 지금 지릴라 그리고 뭐 메타콩즈 그리고 르네상스 세븐 이렇게 이제 먼저 이 NFT를 보유하고 있는 사람부터 먼저 이제 사전 presale 기간에 받을 수가 있고 minting가는 300 클레이라고 합니다. Transaction당 한 개를 구매할 수가 있고요. 일정은 3월 4일 날 금요일 날 이제 사전 구매 세븐 NFT를 가지고 있는 분들과 이제 디코 화리 분들이 22시부터 이제 참여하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3월 5일 날 토요일에 22시에 2차 presale이 이제 진행되고, 여기는 이제 지릴라나 르네상스를 가지고 있는 분들, 그 다음에 3월 5일 토요일 날 23시에 3차 public sale 2000개가 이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그때는 뭐 누구나 참여를 할 수 있고 2000개이기 때문에 아마 경쟁률이 굉장히 높긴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whitelist를 참가하는 방법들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우선 이제 디스코드에 가입을 하시고요. 디스코드 들어가시면 이런 이벤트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giveaway 이 란이 따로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순식간에 갑작스럽게 이제 이벤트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100명씩 이제 하루에 100명씩 그 whitelist를 선정할 수가 있는데, 10시부터 12시, 2시, 오후 2시부터 4시, 그리고 5시부터 7시, 그리고 8시부터 10시, 그리고 23시부터 25시까지 이렇게 각각 시간에 기습적으로 올라옵니다. 이 것들이. 그래서 이게 올라오면 이 폭죽 모양을 눌러주시면 이제 참가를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요것만 해서는 안 되고 채팅창에 50건 이상의 그 채팅을 글을 올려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먼저 하신 다음에 요걸 클릭하셔야지 이벤트에 참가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꽤 까다롭죠. 그래서 뭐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참석을 해보시고요. 뭐 팬아트 같은 것들도 이벤트를 한다고 하니까 뭐 그림을 잘 그리시는 분들은 이 팬아트 이벤트에 참가를 하셔서 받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참가해 보시고, 워낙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 애니메이션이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많을 것이라고 기대가 되고요. 여기 NFT도 굉장히 큰 인기를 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두고 봐야 되겠지만 요즘 NFT 시장이 워낙 이제 활황이라 이런 부분들도 뭐 가능하신 분들은 한번 받아보시면 좋은 투자 기회가 될 것 같긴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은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금일도 방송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